안녕하세요. 오늘 어제 광복절이라고 이거 줬죠? 한정판 아이템이라, 이게 한정판 아이템이라는데 일단 이 한정판 아이템을 가지고 일단은 훈군을 해보겠습니다. 훈군 일단 끼고 우리는 상점에서 로벅스를 쓸 겁니다. 일단은 카타나 하나 사보겠습니다. 가장 싼 카타나. 싼 거부터 사야죠. 그러니까 카타나가 생겼네요. 이거 카타나로 애들을 다 쓸어버리겠습니다. 역시 난 작동 안 되고요. 이거를 믿으면 와, 전쟁이 엄청나게 일어난 후였나봐요. 전쟁이 엄청나게. 이 일본군들. 근데 일본인들을 처리하러 가는데 왜 한국인이 카타나를 들고 있지? 조금 불편하긴 한데 80 로벅스나 됐으니. 뭐야, 뭐가 더 추가됐어요. 찬성해야죠. 일단은 빛이 나는 머리씨랑 레이저 쏘는 놈이 있고요. 아니네, 얘가 레이저 쏘는 애네. 그리고 한뚝배기 하실래요 씨. 이건 뭐야? 어떻게 한뚝배기 하실래요? 와, 전쟁 일어날 거야. 찬성 11표. 잠시 전쟁 일어납니다. 어? 어? 잠만, 야, 딱대. 궁딩이 돼.
3, 2, 1.
우리 같은 민족이요. 대한민국 민족. 같은 민족이요. 뭐야, 뭐야. 다 싸워, 다 싸워. 아, 재미없어. 총상 로벅스 상점에서 VIP 한번 사봐? 아니야. 일단은 전쟁이 일어났는데 전쟁이 안 되고 있거든요. 아니, 일본군이 와야지 재미가 있지.
일본군이다, 일본군이다. 칼, 칼, 칼. 죽어.
Hi.
왜 안 죽어? 죽어! 한 명 죽였어요, 일본인. 일본인 죽였고요. 일본 놈들 딱대. 일본인, 일본인. 38선 같은 건 의미가 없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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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본인 죽여야지, 재면. 어? 몰라. 몰라, 이 뉴비씨를. 핫다! 일본 놈들 다 이리 와! 여기서 또 썸네일각 뽑아주고요. 가자, 가자. 어제는 광복절이었지만 오늘은 광복절이 아니에요. 그니까 아무 편도 안 들으면 안 돼요. 그래도 되나? 그래도 한국이 더 좋죠? 우리나라 만세. 일본인 어딨어? 이 날 죽인 노란 빡빡이 놈. 노빡이 놈. 노란 빡빡이 딱대. 아 몰라, 노빡이 안 죽여. 그 대신 이 수달 일본 딱대. 죽어 임마. 오케이, 오케이. 총이 사기야. 총도 사, 총. 총 얼마야? 일단은 사부르. 아니다. 100원짜리. 드레이즈. 됐어, 됐어. 총 샀어요. 일본 놈 있어, 일본 놈. 순대국밥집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 순대국밥에서는 승리를 거둡니다. 순대국밥! 일본인 딱대! 일본인 일단 이 사람을 죽여야지 일단 마음이 풀릴 것 같거든요. 지금 두 마리를 잡았는데 일본인이 나랑 왜 똑같은 모자를 쓰고 있어? 아니네. 안 죽어. 이게 뭐야, 왜 무적이야? NPC야? 아닌데? 죽였다, 죽였다. 어우치. 아! 승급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봅시다. 조선군 AR, 아니, 뭔 뜻이지? AR팀? 뭔 뜻이야? 진짜 모르겠는데, 나 승급하고 싶어졌어요. 어? 환생할 수 있어.
안돼. 어? 죽어. 죽였어요. 죽였는데요? 조선군 사람 죽였어요. 죽여버렸어요. 일본인이 우리 기지에 있어요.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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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를 해서 없애버렸어요. 이건 뭐야, 이거 다리. 심장, 왜 그러세요? 나는 대한독립만세. 딱대, 마. 딱대. 궁딩이 딱대. 딱대. 이 사람 뭔가 애국자야. 무서운. 어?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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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보. 아니, 이 흰 비둘기 녀석은 왜 자꾸 조선군의 기지에서 이렇게 알짱을 거리지? 죽였어. 이렇게 해야지. 전쟁 시간이 일어나야지. 이것도 할 맛이 나지. 자, 암튼 여러분, 오늘은 조선 vs 일본을 해보았는데요. 이번엔 로벅스 상점에서 카타나까지 사봤어요. 여전히 이 게임은 재밌고 전쟁 시간이어서 일본인을 떼찌떼찌해서 죽이는 것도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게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